안녕하세요, 초코마카롱입니다. 제가 일단 이게 영상이 제가 모두 끊어버려가지고 <laughs> 이거 상자 이렇게 다 뜯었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뜯었습니다. 침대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건 아니 그거 이거 이쁘죠? 이거 그리고 제가 남은 거 이거는 주문한 건 아니고요. 이번에 새로 산 건 아니에요. 이건 원래 토미 침대였는데 토미가 이제 애기가 아니니까 좀 아기자기하긴 한데 뭔가 좀 다른 거 주문했어요. 이거 되게 이쁜 거예요. 근데 제가 일단 애기들 이렇게 두 개 침대 있고요. 애기들 이름도 지었어요. 애기들 이름 지었긴 한데 일단 먼저 뜯어보도록 할게요. 요 애기들도 주문했어요. 아까 공지에 이거 소개한다고 올렸거든요. 그리고 제가 지금도 공지 하나 더 말씀드리는데 마이클레이랑 물로만 액괴 만들기 한다고 했잖아요. 그것도 하긴 하는데요. 저 그거 할 것 같아요. 매니큐어 칠하기. 매니큐어. 네일아트라고 해야 하나? 매니큐어 뭐지? 매니큐어 하기 그거 할 것 같아요. 아, 안 뜯어진다. 정말. 저도 아까 이거 영상 끊겼다 했잖아요. 그래서 전 영상에서는 이거 뜯는데 2분 걸렸어요. 힘으로 뜯었어요. 헐. 죄송해요. 어떻게 했어? 이렇게 했어. 일단 요렇게 얘네들 주문했어요. 아이고, 빠진다. 다 빼버렸잖아. 얘 상자도 비었고요. 얘도 다 비었습니다. 얘는 빼버렸습니다. 전 애기도 그 초콜릿 토끼 애기들도 이런 거 다 있었어요. 얘네 애기들도 다 이거 똑같은데 얘는 기어있는 건 맞은데 얘는 앉아있진 않고 누워있었어요. 이름 정했는데 완전 귀엽죠? 누굴 어디서 재볼까? 얘를 여기서 재우고 이고 잘 자세요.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재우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아이고, 죄송해요. 제가 이게 뭐지? 이게 서랍, 이 밑에 서랍이 있는데 새로 산 거 말고 다른 거에 서랍이 있어요. 일단 이렇게 있고요. 이 속에 요것도 있네요. 요거. 일단 요거 우유병 쪽쪽인가? 그 다음 이름 붙인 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뭐 누가 모르겠는데. 얘가 하늘이고 얘가 구름, 얘가 하늘이, 얘가 구름이에요. 원래 제가 그거 뭐지? 치와와 가족 그거 애들을 첫째 치와와가 첫째 여자가 맞아, 별이, 그 다음에 둘째가 달이. 그러니까 다 하늘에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얘를 하늘이라고 지었고요. 얘도 하늘, 구름도 하늘에 있으니까 구름이라고 지었어요. 완전 귀엽죠? 바람이라 지을까 얘? 바람이? 잠시만요. 네, 됐고요. 이렇게 소개 마치겠고요. 얘네들 잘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얘 찍찍이 달려있네. 이렇게 달려있어서 이렇게 옷을 이렇게 벗을 수가 있는데요. 많이 야한 것 같아. 됐다. 얘는 몰라. 찍찍이 없어. 앉아있네. 아, 귀엽다! 잠시만요. 완전 귀엽죠? 와, 진짜 내가 생각해도 귀여운 것 같아. 요 침대들은 잘 설명을 해드리자면 얘는 주문한 게 아니고요. 얘는 주문한 거 아니에요. 얘는 원래 있던 걸걸요. 얘가 폭신폭신한데요. 얘는 안 폭신폭신할걸요. 근데 그 대신 이뻐요. 이렇게 있고요. 이불은 들어있던 게 아니라 천조각 자른 거예요. 약간 좀 그런 현실이네요. 이렇게 얘는 내릴 수도 있고요. 얘도 아마 내릴 수 있을 거예요. 얘는 근데 어차피 이쪽이 안 높아요. 근데 얘는 잘 내려져요. 내가 좀 많이 올렸다 내렸다 해서 그런가? 아닌가? 몰라. 잠시만요. 근데 잘 안 올려지는 듯. 으차, 고장날 뻔했네. 요 둘 침대가 있고요.
아씨, 여기가 작아가지고. 네, 이렇게 있고 여기에 이것도 들어있었어요. 아, 진짜 짜증나. 죄송해요. 이렇게 있고요. 요거는 이 침대에 들어있던 건데 그래서 한번 살펴볼게요. 제가 앞으로 사야 할 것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제가 이 초콜릿 토끼 가족이랑 치와와 가족이 있잖아요. 얘도 살려 했는데 얘는 집만 샀어요. 일단. 아, 애기가 한 명 더 있나? 애기를 내가 잘못 썼나봐. 어쨌든 얘고 있고 얘가 있으니까 절 뭐 살 거냐면 이 다람쥐 가족이랑요. 다람쥐랑 다람쥐 있고 그 다음에 요 하얀 생쥐 이 가족이랑 이 가족 살 거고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 아, 그 다음에 양가족 다섯, 여섯, 일곱 이렇게 살 거예요. 하나, 아니 근데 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. 애기가 너무 많네. 그 다음에 이렇게 살 거고요. 그 다음에 뭐 살 거냐면 유치원 살 건데. 유치원 어딨지? 유치원. 유치원이 없네요. 요거. 유치원 살 거고요. 얘도 살 거예요. 얘도 살 거예요. 어차피 얘 있으면 얘도 사야 되니까. 아, 맞다. 나 학교 살려고 했는데 원래. 학교도 있더라고요. 이렇게 있고 일단 지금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초코마카롱이었습니다.